현재를 보지 않고 그 성전의, 스룹바벨 성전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다, 이렇게 스룹바벨 성전 속에 담긴 구속사적인 의미를 해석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인다, 예배당에 사람이 많이 모인다, 예배당이 크다, 그 많이 모이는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 유명한 목회자가 사역을 한다, 그런 외적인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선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솔로몬 성전과 이 스룹바벨 성전을 비교하면 사실 크기로 봐서는, 크기로 봐서는 스룹바벨 성전이 숫자적으로 봐서 더 큰 것으로 나와 있어요. 숫자적으로 봐서는. 규격으로 봐서는. 그러나 그 위엄과 그 영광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가치라는, 물적인, 물리적인 가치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스룹바벨 성전이 솔로몬 성전을 따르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 성전을 친히 목격했던 나이 많은 이런 그 어른들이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슬픔을 억제했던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 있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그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적인 것, 본질적인 것, 그게 우선적인 것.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어느 정도 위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만, 자, 이런 봉헌식을 통해서 이제 귀환한 남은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새로운 그리고 신령한 신앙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제 새로운 언약적 구속사의 새 시대를 맞게 되어졌다라는 의미가 이 봉헌식 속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나아가서 십구 절 이하를 보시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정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자, 이 스룹바벨 성전이 준공되어진 것이 언제입니까? 거기 십오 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아달월 삼 일, 어, 히브리어로, 히브리 달력으로 아달월은 십이월 달입니다. 자, 그러니까는 여기 봉헌식을 십이월 달에 드리고 그 다음에 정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다. 정월절은 니산월 아닙니까? 예, 일월 달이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일월 달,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봉헌식 드리고 그 다음에 일월 달에 유월절, 아, 이 절기를 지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봉헌식과 유월절이 연결이 되어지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유월절의 의미가 뭡니까? 우선 유월절 자체를 지켰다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절. 정월 십사 일에 니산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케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 여기 유월절에 참여한 사람들 그 대상을 보세요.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이 포로 귀환한 자들이죠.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릇 스스로 구별하여 자기 땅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을 버리고 이스라엘 무리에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 이것은 기존에 이 이스라엘 땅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자들로서, 이방인들로서 이 포로 귀환한 자들과 더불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개종한 자들, 개종한 자들이 여기에 참여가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이, 이 복음의 보편성을 보게 되는 것이고, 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되 네가 열국의 복의 근원이 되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열국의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둔다면, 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혈통적 후손들로 구성되어진 이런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민족적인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어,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 모두를 총칭해서, 어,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어, 그런 의미에서, 어, 복음은 어, 이스라엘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참 이스라엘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들이 유월절 어, 그 절기를 지키고 그 다음에 이십이 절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다. 유월절을 십사 일이 유월절이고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칠 일 동안이 무교절 아닙니까? 이게 유교절과 아, 유월절과 무교절은 언제나 하나의 그 세트로 한 묶음으로 그렇게 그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소개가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문제는 자, 이 유월절의 의미가 뭐냐? 유월절의 의미가 뭐냐? 먼저 이 유월절의 유래가 어떻습니까? 우리는 유월절의 유래를 출애굽기 그 십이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장과 십이 장에 걸쳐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바로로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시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완악해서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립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뭐예요? 장자 살해 재앙 아닙니까? 이 장자 살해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바로가 항복을 하죠. 그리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주죠. 자, 이렇게 이 유월절 절기의 유래는 장자 살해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애굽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그 출애굽 사건, 출애굽 구원 사건을 일컬어서 유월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이 죽음의 재앙이 애굽 전역을 갖다가 칠 때에 내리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의 재앙이 피를 볼 때에 넘어감으로 말미암아서 그 죽음을 피한 이런 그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이요. 그래서 유월절 이후에 피한 사건이 유월절이요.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무교절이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유월절로 말미암아, 유월절과 무교절로 말미암아서 출애굽을 함으로 인하여 어떤 상황이 그들에게 새롭게 주어졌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백성된 이런 그 신분으로 거듭나게 됐다는 것이죠.
자, 이 유월절을 통해서 출애굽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로 거듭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지죠. 제사장 나라로서. 그렇듯이 이제 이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준공하고 봉헌식을 드리고 그 다음에 유월절 예식을 드렸다라는 사실은 그런 맥락 속에서 바로 바벨론 포로 귀환이 제이의 출애굽 구원 사건과 맥을 같이 한다라는 사실을 지금 이 에스라서 기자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회적으로 피력을, 피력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제 그렇게 구원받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신령한 이런 신앙 공동체로서 구속사의 새 시대를 지금 열고 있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봉헌식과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것을 통해서 이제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민족들은 과거와의 그 연장선 속에서 새로운 구약 구속사의 새 시대를 맞고 있다. 그리고 신령한 이런 신앙 공동체로서 새 출발을 하고 있다. 이런 그 두 가지 큰 주제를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어, 어, 지금 새롭게 출발하는 이 신령한 신앙 공동체로서의 이 이스라엘은 과거 어, 국가 개념으로서의 신정왕국 국가 개념으로서의 다윗 왕조가 이와 같은 식으로 어, 지금 재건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포로 귀환한 이들이 봉헌식을 올리고 유월절 예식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를 열고 새로운 신령한 공동체로서 지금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과거와의 어떤 그 연장선상에서 다윗 왕조가 국가적 개념으로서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출현하게 되는 메시아 왕국, 신령한 공동체, 메시아 왕국, 곧 교회 공동체와 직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와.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는 메시아 왕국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이것이 나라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국가적인 개념. 과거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신정 왕국으로서 이스라엘이라는 그녀, 그런 그 정치적 나라, 국가적 개념의 그런 그, 어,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신앙 공동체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선지자들의 새 언약을 통해서 어, 신다윗 왕조를 하나님께서 세울 것이다. 또 다윗 왕국 언약 속에도 어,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신다윗 왕국에 대해서 영원히 그 왕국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신다윗 왕국 내지는 신다윗 왕조는 나라와 국가 내지는 정치적인 개념으로서의 다윗 왕국이 아니라 바로 신령한 신앙 공동체로서의 메시아 왕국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실체는 곧 뭐예요? 교회라는 것이죠. 자, 이 사실이 이제 학개서를 통해서 확인되는 거예요. 학개서를 보세요. 자, 학개서 일 장, 천삼백십 쪽.